이 열매가 도꼬마리의 열매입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옛날부터 전통적인 한방약재로 생약명은 창이자라고 부릅니다. 이 도꼬마리는 한방에서 전초와 뿌리, 열매까지 모두 약재로 사용하는데 열매는 말린 다음 볶아서 약재로 사용하는데 맵고 쓴맛이 강하지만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풍부하여 항염증, 진통, 해열의 작용이 있습니다. 이 도꼬마리 열매는 한방에서 비염과 축농증 같은 호흡기 질환과 열을 내려주는 해열제로 처방하고 있습니다. 옛 의학서인 동의보감에 따르면 도꼬마리 열매인 창이자는 풍으로 머리가 차면서 아픈 것과 풍습으로 인하여 팔다리가 허약해지고 아픈 것을 치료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도꼬마리 열매의 대표적인 효능은 비염에 뛰어난 효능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도꼬마리 열매에 들어있는 리놀산, 사포닌, 올레산 등의 성분들은 호흡기 질환에 좋은 성분들로 외부에서 침입하는 바이러스와 세균의 침투를 막아주며 비염과 만성 비염에 좋은 효능을 보입니다. 특히 콧물이 흐르고 기침이 나는 것을 멈추게 도와주며 코가 꽉 막히고 호흡이 불편하며 냄새를 잘 맡지 못할 때, 이럴 때 이 도꼬마리 열매를 달여 마시면 코막힘이 뚫리고 콧물이 멈추게 되며 호흡이 편안해집니다. 김포에 사는 강영호 씨는 비염으로 30년 동안 고생했는데 이 도꼬마리 열매인 창이자를 꾸준하게 달여 마시고 비염 증상이 사라졌다며 이제는 도꼬마리 열매인 창이자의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염증 억제 작용이 뛰어난 도꼬마리 열매에는 항염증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염증성 질환 완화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특히 무릎이 아픈 관절염의 염증을 줄여주고 염증으로 인한 통증도 완화시켜줍니다.
이 도꼬마리 열매인 창이자는 약성은 따뜻하고 맛은 쓰고 달며 독성이 들어있어 반드시 법제 과정을 거친 다음 약재로 사용하시길 권합니다. 아니면 시중에서 법제된 도꼬마리 열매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집에서 도꼬마리 열매를 법제할 때는 먼저 깨끗하게 세척한 다음 물기가 빠지면 프라이팬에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으면 독성이 응고되어 안전하게 차로 마실 수가 있습니다. 법제된 도꼬마리 열매 8에서 11g을 물 2리터에 신이화 2g, 황기 2g, 그리고 감초를 조금 넣고 약불에서 1시간 정도 우려내어 하루 3번, 식후에 한 컵씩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비염에 특히 좋은 도꼬마리 열매인 창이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